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요즘 시청자 여러분들 들이나 산에 나가보시면 새 싹이 새 순이 많이 올라오죠. 자, 그런데 사실 요즘 이 시기에 올라오는 어린 싹은 구별 잘 못하는 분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 어떤 분들이 맹독초를 쑥이라고 캐가 먹고 대학병원에 가서 오랫동안 고생한 분도 계십니다. 정확하게 모르면 채취하지 마시고요. 잘 아시는 분하고 함께 동행하시든지 아니면 꼭 내가 완전히 아는 것만 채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일 약학, 오늘 약초도 약간 독이 있고 꽃의 모습이 참 아름다운 산개불주머니입니다. 이 산개불주머니는 키가 다 자라면 한 40 내지 50cm 그 정도 큽니다. 그리고 꽃은 노란색으로 한 3월 중순에서 5월 그 사이에 피고요. 한방에서는 이 산개불주머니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황근이란 약재로 쓰고 있죠. 개불주머니란 오색 비단 흥금을 가지고 모양의 술을 놓고 놀이개를 만든 주머니 있죠. 그 주머니를 개불주머니라 그러죠. 그 개불주머니 달아놓은 수신의 모습이 이 꽃과 비슷하다고 개불주머니라 부릅니다. 자, 그런데 이 개불주머니 이 뿌리를 제가 황근이라 한다 그랬죠. 이 개불주머니에는 사실 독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독이 있다 해서 약으로 쓰지 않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반드시 전문가가 즉 법제를 해가지고 독 성분이 사람이 먹어도 될 정도로 완화시킨 다음에 사용하고요. 그러니 보통 우리 사람들이 그냥 채취해 가지고 약을 쓰거나 또는 나물을 해 먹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물 공부하실 때 무슨 과냐 이런 속해 있는 과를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이 산개불 주머니는 현호색과에 속하는 두해살 초본이죠. 자, 그런데 현호색과나 또는 양귀비과 또는 미나리 아제비과 이런 과의 식물들은 거의 대부분 독이 좀 강합니다. 주로 이 녀석은 토질이 약간 습도 높은 그런 곳에 잘 자라죠. 그리고 줄기 한번 보십시오. 제가 손을 뒤집어 보니까 줄기가 어떻습니까? 빨간 색깔이죠, 그죠? 그리고 내부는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 비어 있습니다. 자, 제가 산개불 주머니라 부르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 이름이 있죠. 암개불 주머니, 뭐 조선개불 주머니, 산불꽃, 맛이 작은, 또 면내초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죠. 제가 지금 들먹인 이 이름 말고도 각 지방마다 부르는 이름들이 다르기 때문에 정말 잘 보시고 채취하셔야 됩니다. 며칠 전 제 밴드에 보니까 어떤 분이 이 산개불 주머니를 올려놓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밑에 댓글에 보니까 데쳐가지고 그냥 나물로 먹어도 맛 좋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독이 강하기 때문에 대충 그냥 삶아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맹독초도 삶아 가지고 한 일주일씩 또는 열흘씩 물에 담가 두면은 웬만한 것을 먹을 수 있죠. 아니, 영양소나 독 다 빠져나갔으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뭐가 답답해서 그렇게 독이 강한 것을 빼내고 먹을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정말 이걸 안 먹으면은 국물 적을 정도 되면은 뭐 그때는 모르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산개불 주머니도 독이 상당히 강해서 그냥 드시지 마십시오. 자, 이 산개불 주머니의 약성은 찬성질입니다. 맛은 쓰고 독이 제법 강하고요. 자, 이 산개불 주머니 꽃 한번 잘 보세요. 꽃이 엄청 이쁘죠? 그런데 사실 지금 제가 몇 군데 보니까 이 산개불 주머니 아직 꽃이 안 피는데 지금 요 자리는 아주 따뜻한 양지 쪽인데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사실 이 산개불 주머니 꽃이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오랫동안 피어 있다 보니 주로 관상용으로 많이 심고요. 그렇지만은 독이 있기 때문에 잎이나 또는 뿌리 채취해 가지고 그냥 일반 보통 사람들이 약으로 쓰지 않는다. 물론 식용도 하지 않는다. 자, 이 산개불 주머니 약효는 즉 해독작용이 뛰어나죠. 이 해독이라는 얘기는 즉 독충에 쌓였을 때 독 성분을 해독하는 작용이 매우 뛰어나죠. 그러다 보니 뱀에 물렸거나 그 외에도 뭐 독충에 지네나 이런 독충에 쌓였을 때도 이 풀을 짓지어 가지고 환부에 꾹 붙여 놓으면 부위 좀 가라앉고 독이 좀 완화되죠. 그리고 이 산개불 주머니는 윤폐작용, 폐를 이렇게 맑게 해주는 작용이 뛰어나죠. 그러다 보니 한방에서 이 황근이라는 이 뿌리를 잘게 썰어 가지고 독을 없애는 법제 과정을 거친 다음 폐질환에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 산개불 주머니 진통작용이 매우 뛰어나죠. 그리고 위궤양, 여성들의 생리불순, 피를 토하는 토혈, 이러한 질환에도 이 황근을 사용하고요.
그렇지만은 독이 매우 강하다 보니 보통 사람들은 사용하지 않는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약초 산개불 주머니 잘 들어두셨죠? 한방에서는 뿌리를 황근이라 그런다. 그리고 약효는 있지만은 독성이 강해서 보통 사람들은 사용하지 않는다. 제가 차곡차곡 독이 강한 이런 식물들과 또는 그냥 몸에 좋은 식물들 골고루 섞어서 제가 방송에 드릴 테니 빠뜨리지 말고 매일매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구독 엄지척 안 누르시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